중국 공산당이 이제 그 기본적으로 말로는 구두로는 국제주의를 하지만은 사실은 국제주의적 실천을 하지 않는 나름의 판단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제주의이다 아니다 문제가 아니라, 중국 공산당의 이제 그 소련을 비판하면서 갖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것을 좀 다르게 평가를 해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주요 공산당들이 이제 해체 또는 변신을 하다 보니까 사실은 해체 상태에 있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그 제가 KK 그리스 공산당을 이제 언급했는데, 요거는 이제 제가 설명을 한 걸 좀 빼먹었는데, 행보가 참 기이합니다. KK는 이제 그 20년대에 창설된 유서 깊은 공산당 중에 하나고요. 그다음에 45년 내전을 겪으면서 이제 지도부가 그 유고슬라비아를 포함해서 이제 그 소련권으로 다 망명을 합니다. 지도부만이 아니라 한 10만 명 정도가 국외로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아까 KKI가 나오는 게 인테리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때 이제 <clears throat> 그러니까 상당수가 감옥에 갇혀 있지만 감옥에 가지 않을 정도의 공산주의 지지자들이 국내파였어요. 국내파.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 검은 대령들의 쿠데타가 65년인가 6년 일어났다가 73년에 이제 붕괴합니다. 73년에는 이제 대학생들의, 그러니까 그리스판 68이었는데 이제 그리스 아테네 폴리텍 점거 투쟁을 갖다가 이제 일주일 벌이면서 이 두 가지, 그다음 경제 위기랑 맞물리면서 이제 74년부터 민주화가 됩니다. 민주화가 되면서 공산당이 처음으로 합법화되는 과정이 있는데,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러니까 공산당이 이제 그 선거에 참여하면서 이제 그 사회당과의 그 애정의 관계를 갖다가 좀 기니까 생략하고요. 90년대 소련 붕괴 이후에 90년대 시점에 극좌로 선회를 합니다. 90년대 후반 2000년대에 걸쳐가지고 극좌로 선회해서 계급투쟁 노선으로 이제 전환을 합니다. 전환을 하면서 이제 그 2008년 그 그리스 경제 위기 당시에 시리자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그 국내파인데 좌파 연합 정권에 이제 초대를 하는데 거부를 하죠. 거부를 하고 이제 부르주아적 또는 푸티 부르주아적 좌파는 동맹하지 않는다라고 이제 하면서 대단히 흥미로운 행보를 보이는데, 첫 번째로는 이제 사회주의 진영 해체 이후로 세계노련 WFTU라고 하는 세계노련 본부를 아테네로 유치해서 노동조합을 자기 손아귀에 놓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소련 시대 때 있었던 국제공산당 노동자당 대회를 매년 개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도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이 기묘한 행보는 결국은 이제 궁극적으로는 그 소련 해체 이후에 중국 공산당이 있지만 중국 공산당이 이런 국제적 행보가 아니라 운동의 행보가 아니라 그냥 소련 중국 국가의 이제 국가당의 행보를 하니까 국제 공산주의 운동의 새로운 중심 역할을 하고자 하는 해서 제법 회의는 큰 규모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 기묘한 이런 행보를 보이고 있고, 근데 이것이 국제공산주의 운동의 새로운 중심이라고 인정하는 데는 아무도 없어요. 그런 상황이고요. 이 시기 상황에서는 이제 어쨌든 소련 해체 이후로 국제공산주의 운동은 이제 해체 상태라고 이제 판단을 하고 있고, 그 이후에 이제 새로운 좌파의 재구성을 위한 시도들이 있죠. 그래서 이제 제가 다음에 급진 좌파를 이제 하는데, 어쨌든 이제 이 현재의 시기는 간단히 얘기하면, 간단히 이제 말씀드리면 이제 그대로 쭉 가도 되자는 파와 혁신과 재구성이 필요하다. 일부 뭐 그대로 대표적으로 그대로가 이제 그리스 공산당인 거죠. 그러니까 정세와 관계없이 우리는 우리 길을 간다라고 해서 경제 위기에서도 그런 행보를 취했고요. 근데 생존이든 재생이든 간에 이제 저는 뭐 개인적으로 어쨌든 다수가 이제 그런 입장을 취했는데, 이제 급진 좌파로의 재구성이 필요하다는 데 동의하고 기존 공산당의 다수도 이제 이 노력에 합류를 하고 있습니다. 반대하는, 그러니까 갈라지는 거죠. 근데 국제공산주의 운동이 만약에 이제 말하자면 시즌 3를 재구성하려면 1차적으로 현재에서는 그 급진 좌파 재구성 프로세스에 참여해야 되고, 그 상황 전개에 따라서 급진 좌파의 재급진화를 통하면 가능하지 않겠냐라고 하는 게 그냥 예상 정도 수준에 굳이 그 길을 가야 한다면 그런 길일 것이다라고 하는데, 사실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국제공산주의 운동에 대한 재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 모든 것이 불가능하다라는 것이죠. 근데 이렇게 실패된 한 데에는 사실은 그 체질화된 비막스주의 또 반막스주의 실천들, 많은 악습들이 상당히 고착되어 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자신의 이론과 실천의 변증적 통일이라고 하는 기본 원칙에 위배되는 이론이라든지 실천들이 너무 난무하고, 그 종파주의들이 횡행했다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첫째 이제 말씀드렸듯이 역사의 부재, 자기 운동의 역사를 갖다가 자기의 정상을 주장하기 위한 역사를 제대로 기록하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있다고 하더라도 굉장히 그 편집된, 불리한 걸 모두 다 빼버린 승리주의 사관의 이제 기록의 전통들이 팽배 만연해 있다고 하는 거죠. 어떤 집단도 객관적 자기를 갖다 평가하거나 정리하지 않고 하게 이렇게 편집된 역사는 결국 이제 프로파간다에 불과한 거죠. 그다음 자기 비판의 부재, 과거의 오류에 대한 평가 비판, 그러니까 모두 까기 인형이죠. 나머지 좌파 세력에 대해서 끝없이 그렇게 비판하면서 자기 자신에 대해서 비판하지 않는 이런 태도는 아무도 설득할 수 없다고 하는 거죠. 결국은 전략 부재까지 맞물리면서 이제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의 문제로 되돌아볼 수밖에 없는 이제 상황들이 현재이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원래 이제 챕터는 이제 그 6은 사례 분석인데 굉장히 중요한 뭐 큰 덩어리들이죠. 그러니까 운동으로 봤을 때는 이제 앞에 뭐 이런 소련, 중국, 유럽은 빼더라도 지금 여기서 말씀드리는 이탈리아, 프랑스, 스페인, 그리스 공산당, 포르투갈 공산당, 아시아는 일본, 인도, 필리핀, 아프리카에서 남아공 집권연합에 들어가 있는 공산당이라든지 수단 공산당, 라틴아메리카 쿠바, 칠레, 아르헨티나, 콜롬비아 등은, 그러니까 여기서 list up을 한 거는 완전 대중정당 또는 준대중정당으로서의 이제 그 운동력과 투쟁력을 가지고 있는 그 사례들입니다. 원래 이제 그 주제에 맞게는 이런 공산당을 역사를 한번 정리를 해야 되는데 <clears throat> 제가 뭐 시간 관계상 추가 후속 연구 과제로 남겨두겠습니다. 그 7에서는 아까 이제 그 재편 과정을 다시 이제 넣은 것은 현 단계에서는 사실 이것도 이제 또 한 번 실패로 끝났는데, 소련 포스트 소비에트에서의 이제 그 좌파들의 존재 방식에 대해서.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참 이런 표현도 그런데 공산당 계열은 conservative communist, 보수적, reform communist, 이쪽에 이제 유럽 communism 계열인 거죠. 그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보수적이라고 하면 그냥 공산당 노선을 딱 견지하면서 별로 달라진 게 없다. 그냥 우리는 그 길을 가겠다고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민주사회주의라는 표현은 별로 전 좋아하는 표현은 아닌데, 이제 그 학술적으로 쓰는 표현인데, 이제 이쪽 라인들은 구좌파 쪽이죠. 그러니까 공산당 탈당 그룹 중 좌파 또는 하여튼 섞여 있는 좌파 그룹. 그러니까 공산주의의 정체성이 좀 약한 그룹핑들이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혁명적 극좌파는 주로 이제 트로츠키 그룹들이 많죠. 이렇게 이제 큰 덩어리로 볼 수 있고요. 근데 각 나라별로 보면 뭐 이러이러한, 그래도 이제 비의회, 그러니까 의회 참여를 거부하는 정당 극소수를 극좌파, 혁명적 극좌파를 제외한 나머지 급진좌파들이 이제 대략 각 나라별로 하나만 있는 게 여러들이 있고, 그들이 이제 총선에서의 결과와 정당 내에서 등급, 그 다음에 이제 의석 차지하는 비율 정도, 이런 정보들을 정리한 거. 제가 이제 그 요거에 대해 발표한 적, 지난번에 발표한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는 급진좌파 전체가 아니라 그 속에서 공산당과, 공산당 계열과 이제 개혁공산당 계열, 뭐 이것들을 보자는 의미에서 이제 첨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이제 이 시기 역사에서 신좌파와 이제 구좌파의 문제는 기본적으로 이제 그 서로 결합한 게 아니라 이제 적대와 하여튼 복잡한 과정을 거쳤는데, 궁극적으로 이미 다 이제 시점도 지나기도 했고, 그래서 내부적 쟁점들을 정리하면서 이제 한 단계 넘어서야 된다는 거는 것이 이제 개인 생각이고요. 그래서 그 서로의 이제 그 접점이 됐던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해 둔 것입니다. 자세한 얘기는 생략하고요. 자, 그러면 이제 국제공산주의 운동의 미래 있느냐 그랬을 때 이제 아까 이제 제가 말씀드렸듯이 과연 이제 필요한가 그랬을 때 물음표. 재구성을 한다 그러면 급진좌파의 재구성이 우선적이다. 국제공산주의 운동을 사상운동으로 생각하면 비슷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끼리 모여서 인터넷에서 열심히 자유행위를 하면 된다. 그러나 그것은 운동이 아니다. 이게 이제 제 입장이고요. 근데 이제 일단 이 글은 워낙 방대한 주제이고 사실은 개인이 아니라 집단적 협력 작업으로 이제 해야 되는 건데, 어쨌든 지금까지 논의를 풀어나가는 출발점 삼기 위해서 제가 하다 보니까 모든 걸 담을 수 없었다. 그다음에 지금까지 다룬 거에서 명확하게 이제 유럽 중심 운동이 그랬던 부분도 있긴 하지만 유럽 중심주의고, 유럽 외부에서 움직임은 사실 이제 위에 언급은 됐지만 조금 더 비중 있게 다뤄야 더 실질적 성과에 걸맞게 이제 더 다뤄져야 된다는 것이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역시 이제 저도 구좌파인지 거대한 상층의 움직임 중심으로 이제 기술하다 보니까 실제 그것과 관계없이 기층에서 아래로부터 지속적으로 투쟁한 풀뿌리 운동은 뭐 자료도 없기도 하거니와 제대로 못 다루는 것이고, 이제 이런 부분들은 이제 추후에 연구 과제로 넘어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근데 이제 그 위에서 다루지 못한 좀 세부 주제로 보자면 국제공산주의 운동에 지금 이제 언급한 것은 이제 다수파적인 흐름을 주로 했는데 트로츠키주의라든지 마오주의, 중국 문제랑 관련해 이 소수파에 대한 것도 더 언급을 해야 된다. 트로츠키주의에 대해서는 제가 작년에 발표한 바가 있고요. 근데 공산주의 이제 운동과 이제 무장투쟁의 관계, 왜냐하면 이제 그 식민지 민족해방운동의 다수가 이제 그 무장투쟁을 했기 때문에 이제 공산주의 운동과 또 분리시킬 수 없는 부분이라고 하기에 이것도 독자적인 이제 연구 주제로 설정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국 좌파 운동과 국제 공산주의 운동 관계 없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오늘 뭐 대단히 참석이 저조한 것이 이제 이 문제의식을 갖게 합니다. 그러니까 관계 없다고 생각하는 동지들 대부분이거든요. 근데 실제로 관계가 있는 것이고, 그 관계를 어떻게 적절하게 설명해야 되는 부분도 있다고 보는 것이고. 그 다음에 추가를 하자면은, 최근에 이제 제가 코민테른 연구 동향에 대해서 쓴 글에서 그 초국경적 연구, 글로벌 세계 전체, 인터내셔널 국제적인데, 이제 그 국제적 regional 대륙별이 있는데, 사이사이에 다양한 주체들 간이 이제 국경을 넘어서는 그 교류와 운동의 역사가 있는데, 그런 것들 측면에서 보자면 이제 이게 뭐 지역도 될 수 있지만 어쨌든 아시아, 동아시아에서의 공산주의 운동에 대한 연구도 이제 필요하다. 거의 자료가 없거든요. 그리고 한국으로 돌아와서 <clears throat> 남한 좌파는 이제 어쨌든 국제적 접촉과 이제 단절되고 고립된 상황에서 북조선과 특수한 관계 속에서 성장 발전을 해왔다는 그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서 일제 공산주의 운동과 관계는 이제 일정하게 연구 성과 축적되어 있지만 조금 더 확장된 연구가 이제 필요하다고 이제 보는 것이고, 그것을 이제 그 일제 조선 공산주의 운동은 코민테른 운동의 일부였다는 말이에요. 명백하게.
뭐 부당한 대우를 받고 코민테른 지도부, 집행부의 민족적 무감수성, 문화적 무감수성에 대해서 비판을 해야 되지만 실제로 국제공산주의 운동에 긴밀하게 결합된 남한 운동이 이제 그 단절된 거죠. 그래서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스스로 남한 좌파 역시도 아직 제대로 정리되지 않은 남한 좌파 운동에 대한 연구도 중요하다. 근데 이것들이 자꾸 이제 그 일국적 맥락만 보는 게 아니라 국제적 맥락과 연동돼서 이제 되어야 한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마치면서 사실은 이 국제공산주의 운동은 아까 이제 그리스 공산당이 주도해서 모입니다. 모이고 그 회의에 수백 명이 참여하기 때문에 아무것도 없는 것은 아닙니다. 조직은 있습니다. 그러나 운동이 존재하느냐 그랬을 때 물음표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20세기, 19세기부터 21세기에 걸쳐가지고 좌파의 발생과 성장, 발전과 후퇴는 이제 현대사의 현대사를 관통한 하나의 대하 드라마이고, 그 다음에 이제 현재 상태에서도 운동은 취하더라도 그 운동의 저변은 더 확대되고 있거든요. 확대되어 왔고, 그게 운동 자체가 많은 실패와 우려에도 불구하고 밑거름이 되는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도 이제 미래에도 운동은 그렇게 할 것이고, 역사적으로 보면은 이제 인간 해방, 계급 해방을 향한 국내외 좌파들의 분투에 국제공산주의 운동이 크게 기여했다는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고, 그 국제공산주의 운동이 실체가 있건 없건 미래에도 그렇게 할 것이다라고 이제 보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지금 현 시점에, 그러니까 얼마 전에 왈러스타인이 이제 미래 자본주의는 끝났는데 이게 제대로 된 대안사회로 갈 확률과 야망으로 갈 확률이 반반이다라고 하나만한 얘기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근데 어쨌든 상당히 이제 심각한 상황에 처해 있고, 근데 이제 이 좌파 운동들이 이제 그 1세기에 이제 이 국제공산주의 운동에 저는 이제 피로감은 있다고 봅니다. 피로감 속에서 이제 지금 피로감과 그 다음에 포스트 소비에트 시대의 모색들이 뚜렷한 성과를 거두지 못했기 때문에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데, 그래서 이제 과제는 엄중하고, 근데 이제 뭔가를 하려고 하면 과거 역사에 대한 정확한 자기 비판과 비판적 성찰이 없으면 사실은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뭔가를 하면서도 성과가 없는 시지프스 노동과 비슷하고, 그런 상황이라면 미래는 더욱 험난할 수밖에 없다. 이상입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